택시를 타고 택시비 준다고 자기 집 앞에까지 가자 해가지고 골목으로 갔는데 계좌이체를 시켜주고 막 하면서, 그런데 계좌이체에 백 원씩 십 원씩 그 한, 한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한 군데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여러 군데 그런 식으로 장난을 쳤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고. 그 택시기사들도 어, 돈을 버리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 그렇게 대한민국이 썩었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범죄와 전쟁 선포를 안 하면은 대한민국이 어찌 될지 모릅니다. 지금이라도 윤석열 정부는 대한민국 국민들 상대로 범죄와 전쟁 선포를 하세요. 이래야 못 삽니다. 맨날 살인하고 살해하고 어? 폭력하고 이거 뭐 어떻게 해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이 살겠느냐 말입니다. 정부로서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국민 한 사람이라도 생명입니다. 그렇게 위해서는 범죄와 전쟁을 선포를 하세요. 지금 마약범은 삼십 퍼센트가 대한민국 국민 삼십 퍼센트가 지금 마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개판되기 전에 윤석열 정부는 지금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범죄와 전쟁 선포를 해야 됩니다. 그래 안 하면은 이 범죄들을 소탕 못해요. 자꾸 일어나는 이 범죄를 어떻게 할 거냐고. 대책이 있느냐 말입니다. 경찰, 검찰이 잡으면 뭐하며 이미 살인됐는데 어, 잡으면 뭐하느냐 말입니다. 지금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법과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는 특단의 조치를 지금 취하지 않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도 임기 못 채웁니다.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세요. 지금 초등학생이 라면 먹다가 고등학생한테 어, 칼에 찔리는 일이 없나? 이게 지금 대한민국입니까?